술사는 뭐 걱정할 거 없어요. 주술사는 이거 토템 골렘 언제 거죠? 이거 언제 거죠? 아니고요. 아니죠. 토템 골렘 써도 되죠? 저 뭐죠? 그 이번에 벌목기를 못 쓰잖아. 이거 쓰면 돼요. 파괴 함수 종료. 간좀을 못 쓰는 게 좀 크긴 해요. 간좀 거미를 못 쓰는 게 좀 큰데, 간좀 거미를 못 쓰면 그 대신 이런 거 쓰면 돼요. 어떤 거 쓰냐면 은빛 십자군 종자나 요거, 그 다음에 탈로스 한 장 쓰고요. 나이사, 그 다음에 4코스트에 아르거스 쓰고요. 벌목기 안 쓰면 돼요. 아르거스 쓰고 5코스트에 하늘빛 비룡 2장, 썩은 얘기랑 로데브, 그 다음에 치유 로봇이라는 좋은 카드를 하나도 못 쓰죠. 그리고 박사문 못 쓰죠. 그럼 실바스 쓰면 돼요. 요렇게만 써도 되거든요. 주술사는 되게 좋아요. 주술사는 뭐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치유 로봇 대신 치유의 물결을 한 장 넣고 이렇게 들어가면, 사실 여기서 치유의 물결 대신에 뭐 딴 걸 해도 되지만 치유의 물결은
그 상대는 바로시.
그냥 좋을 것 같아서 넣고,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 둠해머를 위하여.
클래식 술사는 여전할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무슨 의미를 갖고 이걸로 무력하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저희 정규전이 나와도 지금 있는 카드들로도 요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로 무조건 한다가 아니라 정규전이 나와도 지금 있는 카드들로도 낙스랑 고대놈을 빼도 요 정도는 돌릴 수 있다라는 걸 해보는 거예요. 그냥 컨텐츠로. 이거를 뭐 새로 나오는 카드를 여기에다가 추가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아예 안 하고 있다가 그것만 갖다 짤 수는 없거든.
못 잡아요? 격돌. 하나 더. 사실 이거는 체력 더 많은 애를 왼쪽에 놓는 게 좋은데 얘 어차피 이번 턴에 죽을 거거든? 둘 중 하나는 죽을 거거든요. 뭐 무기를 쓰든 뭘 하든. 이걸 때리나요? 네 분? 뭐죠? 왜 이렇게 했죠? 방금 왜죠? 네 분도 없었는데 소용돌이? 어그로 술사라고 생각하는 건가? 복수? 나는 클래식 술사인데? 박사붐? 아이고. 이거 쓰고 이거 쓰면 딱 난투각이거든. 그래서 이거 쓰고
사냥감 도착 완료.
나이사 잡고 진짜 때립니다. 헤헤. 아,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. 이건 깔아버립니다. 상대가 때리면서 데미지 많이 입으라고. 아니면 여기다 방밀 쓰라고.
GC130 정신분열기 작동!
Thank you. 어차피 얘는 죽음의 깃발에 죽는 친구였거든요. 예. 이거 쓰는 거 보면 상대 리노 잭슨일 수도 있겠다.
실수였군.
마격? 마격 한 장 썼거든요.
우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.
오케이, 이건 그냥 범폭 쓰고요. 이러면 여기서 개돈 혹은 난투가 나와야 되거든요.
유물을 가져오셨나요?
힐봇?
저런 저런.
까비. 복수 한 장 빠졌고. 아, 이거 지금 막 바꿨으니까 전에 거인흑마는 대충 뚝딱뚝딱 잡았는데 그래도 4승 3패 50% 넘었으니까.
이젠 뭘 할까?
항복? 얘는 약간 초반용이에요. 초반용. 그러니까 물론 거미보다 못한데 필드 유지력이 있어서 예전에 유령 들린 거미 없을 때는 불꽃의 토템의 시너지를 위해서 얘도 많이 썼어요. 필드를 잡는 게 무조건 중요하거든요. 어? 나이사?
사냥감 포착 완료. 난 죽음을 택하겠다.
승리.